리얼미터가 재밌는 조사를 했습니다. 블랙아웃 기간 전직 대통령을 대상으로 여조를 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깜깜이 전 여조와 거의 비슷하고 정주영 회장을 개장수 대신 넣었습니다. 사실 이 방법은 오래전부터 사용했던 방식입니다. 실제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대선 여론 공표 금지 기간에 역대 대통령 선호도 조사를 토대로 실제 득표율을 예측하기도 합니다. 리얼미터는 이천십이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노무현 대 박정희 지지로 깜깜이 기간에 여조를 했고 실제 거의 대선 득표율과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근거가 없다고 할 수 없죠. 또한 대선에는 반드시 투표하겠다고 하는 이른바 적극 참여 의향층들이 일 위 후보가 더 높고 계속 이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게 높은 상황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 흐름이 실제 득표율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발언 이후로 서울권 맘카페 및 부동산 카페의 여론도 많이 변했다는 글이 올라오는데 중요한 영상 보시고 뒤에서는 엠에스미터 보고드립니다.
민주당이 집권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집값이 오를 거니까 집을 사자 뭐 그런다고 해요.
예. 예.
어, 그것도 일리가 있어요.
예.
현상으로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왜 그럴까 제가 생각을 저도 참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제 일부 분석가들에 의하면 부동산이 움직일 때 어쨌든 수요 공급이 작동하는 거잖아요.
예. 예.
이럴 때 수요를 억제를 하려고 하면 풍선 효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예.
이럴 땐 공급을 늘려야 된다.
예.
일반적인 원리로. 근데 우리는 진보 정권은 기본적으로 수요 억제 정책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세금을 부과한다든지 뭐 소유를 제한한다든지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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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지표니까. 근데 이거를 이겨내는 거예요. 그 수요가 시장이.
네.
저는 기본적인 방향을 이제는 세금으로 집값만 잡는 일을 하지 않겠다.
아, 그렇군요.
세금은 세금의 정치, 효용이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수요 통제를 위해서 세금을 어, 활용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좀 피하는 게 좋겠다.
예.
그리고 공급을 늘려서 수요 공급을 맞추자.
예.
이제 그 생각이 하나고요. 또 한 가지 이게 있는데 집값이 오르는 다른 이유가 이게 투자 자산으로 기능을 해서 그래요. 주거용인데 원래는 투자용으로 겸하고 있잖아요. 심지어는 주거용이 아닌데 투자하기만 하기 위해서 집을 여러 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왜 그럴까?
네.
대한민국에는 투자 수단이 집밖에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는 선진국들은 그중에 주식, 예, 자본시장이 투자 수단을 제공하죠.
주식이 크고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다 부동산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주식시장을 키우고 정상화하려는 게 국가 정책상 필요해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다른 대체 투자 수단으로 주식을, 주식시장을 살리면 배당을 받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선순환이 이루어져요. 소비가 되고 내수가 살죠.
예.
그래서 저는 집값 문제도 그렇게 지금까지의 민주정부와는 좀 다를 것.
예.
집값은 하향 평준화든 상향이든이 아니고 원래는 안정이 목적이라 됩니다.
예. 예.
집값은 일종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경제 볼륨에 따라서 역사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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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적정하게 올라줘야죠. 이걸 억지로 누르면 반드시 튀어오르거든요.
네, 공감합니다. 현재 판세는 어제 박시영 대표가 개인 방송으로 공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판세는 매우 좋은 상황이며 이재명 후보의 일 위는 분명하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어준 총수는 아마 선거 당일날 예측 조사를 발표하려고 진행 중이다 라고 했는데 출구 조사보다 더 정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내란 종식과 국민 통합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압도적 승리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시겠지만 국짐은 기본 삼십 퍼센트 지지를 바탕으로 합니다. 또한 선거 막판으로 갈수록 결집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만 이게 독입니다. 이날을 삼 년을 기다렸습니다. 남은 사 일 잘 버티고 꿈에 그리던 정권교체의 그날이 다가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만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